저희 매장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오픈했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점장으로 제가 쭉 운영하고 있습니다. 점주님께서는 오픈하고 한두 번 오신 거 말고는 오시는 일은 거의 없으세요. 어, 일이 많이 바쁘신 편이라 매장에는 잘 못 오시지만 어, 일일 보고를 통해서 매출이나 특이사항 같은 것을 이제 대화를 통해서 피드백을 받으면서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엔 조금 부담됐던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옥소반 메뉴가 조리하기도 쉽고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어, 바쁜 시간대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점이 좀 큰 도움이 됐습니다. 월 평균으로 팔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장 평수는 이십오 평이고요. 테이블은 열세 개 두고 있습니다. 네, 월세는 부가세 포함해서 사백사십만 원 정도예요. 어, 저희 매장이 주택가 깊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에 유동인구를 끌어올 만한 그런 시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단골 고객들을 유치하자는 그런 중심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서비스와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하려고 직원들과 함께 신경 쓰고 있고요. 특히 바쁜 시간대에도 일관된 맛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어, 무엇보다 옥소반이라는 브랜드 덕분인 것 같아요. 고객분들이 옥소반이라는 브랜드를 알고 찾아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옥소반은 메뉴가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조리할 수 있고요. 홀과 주방을 나누지 않고 모두가 함께 일하기 때문에 인력 관리에도 수월합니다. 매장을 맡아서 운영할 직원을 잘 교육하고 관리만 된다면 오토 매장으로도 안정적인 매출과 높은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